Uh, we're Homeland Security. We have a search warrant for the whole site. We need construction to cease immediately.
자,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을 올렸습니다만 미국 당국이 우리 기업이 짓고 있는 이 조지아주 공장 건설 현장에서 대대적인 이민 단속으로 삼백여 명의 한국인이 지금 구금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 조현 외교부 장관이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고요. 조현 장관의 발언을 먼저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사백칠십오 명이 구금되었는데 이 중 삼백 명이 넘는 우리 국민이 포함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 매우 우려가 큽니다. 따라서 이 사안의 중요성을 감안해서 오늘 저는 저를 본부장으로 하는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를 설치하였고, 외교부 본부에서 신속하게 고위급 관계자가 현장에 파견되는 방안, 필요하면은 제가 워싱턴에 직접 가서 미 행정부와 협의를 하는 방안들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어, 지금 이 시각 조현 외교부 장관 주재로 오늘 대책회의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자막, 속보 자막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제가 한번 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교부는 미 어, 조지아주 한인 체포에 긴급 대책회의를 지금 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를 지금 하고 있고, 이 조지아 공장 사백칠십오 명이 구금된 상태인데 한국인이 지금 삼백 명이 넘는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고요. 필요시에는 본인 조현 장관이 직접 워싱턴에 가서 미 행정부와 합의를 논의할 것이다. 이렇게 조현 장관이 이야기를 한 상황이고요. 또 조현 장관은요, 이 대통령이 신속한 해결을 위해서 총력 대응을 직접 지시를 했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 지금 정부는요, 미 조지아 사건 관련해서 재외국민대책본부를 설치를 했습니다. 설치를 했고 조현 장관이 직접 워싱턴으로 날아갈 수도 있다. 이런 상황을 어, 이야기를 했고 지금 대책회의가 진행 중입니다. 결과가 나오면 어떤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오는지 저희가 속보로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현종 위원님, 지금 대책회의도 하고 있고 뭐 본인이 직접 날아갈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지금 바로 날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쓰고 있습니다만 지금 상황이 수습을 하는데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네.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
지금 사실은 미국이 대대적으로 이민 단속을 벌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근데 왜 하필 이 우리나라 공장들이 짓고 있는 이 공장이냐?
네.
이거에 지금 의문을 갖고 있는 거죠.
네네.
과연 계획적인 것인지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이민 단속의 일환인 것인지 이것부터 이제 일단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그 다음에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사실은 딴 데도 아니고 미국에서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삼백 명이 이게 억류가 됐다는 거는 굉장히 저는 중대한 사태라고 봅니다.
음. 네.
특히 한미동맹의 어떤 그런 강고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어떤 단속을 한다는 것 자체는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좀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걸 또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습니까? 네.
왜냐하면 사실은 지금 이번에 단속 근거는 뭐냐면 이게 바이든 정부 시절에 이제 착공했던 그 현장입니다.
예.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어, 이 엘지와 현대차의 어떤 직원들뿐만 아니라 협력사 직원들이 일단 가서 그쪽에 현지에 있는 이제 근로자들과 함께 지금 작업을 해왔거든요.
네. 음.
근데 문제는 미국의 지금 취업 비자가 거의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공장을 지금 빨리 건설해야 되니까 우리 쪽에서 이제 주로 관광 비자, 이에스티에이를 받아서 이제 갔다든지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미국은 근본적으로 이게 비자가 현장 취업할 수 있는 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불법 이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동안은 사실은 이제 알게 모르게 용인돼 왔다가 굳이 왜 이러느냐.
음.
결국 이제 이게 바이든 행정부 때 시작한 사업이라는 거 한 가지. 두 번째는 지난번 한미 정상회담 때 사실은 내부적으로 어 보니까 우리가 삼천억 달러를 투자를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아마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거를 트럼프 행정부가 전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해달라. 우리는 뭐 론이라든지 이런 방식으로 할 것 같은데, 근데 우리가 그거를 어, 응답을 안 했다는 거죠, 허락을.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왜냐하면 지금 이 미국 측 트럼프 입장에서는 삼천오백억 달러를 자기들이 다 알아서 투자하고 수익금의 구십 퍼센트를 자기들이 하겠다.
아. 음.
사실상 돈을 다 그냥 가져오라는 이야기죠.
네.
근데 우리 정부는 도저히 허락을 하지 않아서 이제 명시적인 어떤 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음.
자, 그러다 보니 이런 어떤 것들을 좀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여기를 선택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어떤 배경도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현종 위원님께서 지금 왜 우리 특별히 또 한국 기업에 대해서 거, 건물을 공장을 짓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었을까? 그 배경에 대해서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지금 진단을 해주셨는데 일단요, 필요하면 조현 장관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만 직접 워싱턴에 가서 미국 행정부와 협의를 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이지 않습니까? 주미 대사관과 어, 아틀란타 총영사관 직원들도 지금 현장 상황 수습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정도라면 풀릴 수 있는 문제입니까? 어떻게 상황을 봐야 됩니까?
뭐 지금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추가적인 여러 조치가 필요한 것 같고요.
음.
조현 외교부 장관이 현지에 안 갈 수 없는 상황인 것 같고 총영사관 차원의 대응을 넘어서는 원인이 있을 것으로 보여져서 총영사관 차원에서는 어, 상황을 일단 파악하고 이 지금 구금된 우리 국민들의 안전 그리고 이후에 추가적인 어떤 조치로 이어지지 않도록 상황 관리 이상의 문제 해결까지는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지금 오늘 일단 외교부가 비상대책회의를 하고 조현 장관의 직접 이 워싱턴에 가든지 아, 이 왜 이런 조치까지 취해져 있는지에 대한 원인 파악한 후에 외교부 차원의 전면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예. 음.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어, 우리 한국인이 직접 그런 상황을 맞닥뜨렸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 이민 단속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수갑채고요. 발목에 쇠사슬 끌고 그렇게 이송이 됩니다. 과연 그렇게 됐는지는 아직 화면으로 확인되거나 뭐 들은 내용은 없습니다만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참 충격적인 상황인데 일단 수조 원을 투자한 우리 기업이 이 표적이 된 상황인 이것만은 맞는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이민 단속에 대해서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먼저 직접 들어보시죠.
There has been some pushback on that, though, from South Korea already. And of course, you know, they pledged to invest a hundred fifty billion dollars in the U S when they were just here, you know, last week. Are you concerned at all?
Well, and they have the right to sell cars and things in our country. You know, it's not like a one-sided deal.
Yeah. Are you concerned at all about, you know, your immigration agenda potentially clashing with these economic goals?
Well, we want to get along with other countries, and we want to have a great, stable workforce. And we had, as I understand it, a lot of illegal aliens, some not the best of people, but we had a lot of illegal aliens working there. So, you know, look, they're doing their job. That's what they have to do. These are people that came through with Biden. They came through illegally. They came into our country. So we have to do our job.
어, 직접 보셨습니다만 이 들으신 대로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이민 단속에 대해서 할 일을 한 것이다라고 일축을 했습니다. 아, 미국 현지 언론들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제조업 강화, 그런데 이제 이민 단속 정책 이 두 개가 충돌했다 이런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일단 이 대대적인 단속 아, 배경은 어떤 거라고 우리 하재근 평론가 좀 접수한 뭐 정보들이 좀 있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에, 현지에서 특별수사관이 이번 단속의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단속은 일상적인 이민 단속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몇 개월에 걸쳐서 수사를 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굉장히 오랫동안 들여다봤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증거를 차곡차곡 모아서 그걸 제출해가지고 법원을 통해서 수색영장을 발부받아서 이번에 단속을 진행한 것이다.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영장에 적시된 혐의가 뭐 이민자 불법 고용, 은닉 보호 이런 거거든요.
예, 네네,
근데 처음에는 중남미계 뭐 이민자 네 명이 뭐 단속 목표였다고 합니다.
음,
근데 네 명을 목표로 하러 갔는데 단속 과정에서 한국인들이 대거 붙잡혔다고 하는 것이고, 이러한 단속의 배경 목적에 대해서는 현재 검찰청장이 뭐라고 그랬냐면 불법 채용을 줄이기 위해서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불법 채용이라는 것이 미국이 현재 실질적으로 그 취업 비자를 거의 내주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관행적으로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 건데 이걸 갑자기 불법 채용이라고 딱 단정을 내리면서 단속하기 시작하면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 앞으로 줄줄이 공장 지어주기로 했는데 이게 제대로 지을 수가 있는 거냐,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네. 그러니까요. 음. 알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이번 이민 단속에서 체포된 한국 근로자들요, 아, 단기 상용 비자 비원이라고 합니다. 또 이 무비자로 구십 일간 미국에 체류할 수 있는 전자여행 허가서를 받고 어, 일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전해져 있습니다. 애초 취업이 가능한 비자를 받을 수는 없었던 건지, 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급하게 가서 일을 먼저 하기 위해서 저렇게 한 건지, 요건 어떻게 보면 되겠습니까? 법적으로.
그 지금 먼저 말씀하셨지만 취업 비자라는 게 미국에서는 팔만 오천 개로 사실 제한돼 있습니다.
아,
그래서 특정국, 특히 에프티에이가 체결된 국가에 대해서 우선 배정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우리 같은 경우에 기업들이 투자를 해도 이 취업 비자를 추가적으로 발급받기가 매우 어려운 상태입니다.
어,
그러니까 현지 투자한 뭐 현대자동차 등의 기업들은 일단은 이 그 비원 비자 또 이스타 비자로 출국을 해서 그 체류 기간 동안에 어, 그 현지에서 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이거는 이미 다 알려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런 식으로 문제될지에 대해서는 미처 대비하지 못했던 거죠.
예, 음, 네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대 초반부터 사실 미 행정부에서 친한파 중심으로 해서 이포 비자, 사실상 취업 비자를 확대하는 법안도 추진되고 있었는데 바이든 정부 이후에 사실상 중단이 돼 있습니다.
음, 예, 음,
결국에 이 취업 비자를 추가적으로 확보해야 안정적인 근로 공급이 될 텐데 현재적으로 불가능한 거죠.
예, 음,
그래서 기업으로서는 불가피하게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미 당국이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해온다고 하면 지금 뭐 이번에 한미 이 정상회담 과정에서 우리 기업들이 밝힌 투자를 현실적으로 이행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그러면 이민 단속국에서 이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이제 조-, 들여다봤다가 단속을 시작한 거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 총영사를 파견을 하고 뭐 현장에서 그렇게 급박하게 움직이고 있다지만 요 이민 단속 법만을 적용한다 그러면 금방 뭐 풀려나 이러지는 못하는 상황입니까? 조현 장관이 바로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볼 때는 법을 이렇게 해서 실제 우리 국민 삼백 명을 구금했다고 하면 이 취업 비자를 가지고, 이 관광 비자를 가지고 노동을 하고 수익 창출 행위를 했다고 보고 불법 취업으로 지금 간주를 한 겁니다.
예. 음. 아.
그러면 이걸 법을 이렇게 적용했다는 것이 당국의 입장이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총영사 차원의 대응만으로는 이 구금된 한국인들을 석방시키거나 하는 조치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 미국 정부가 해외 투자를 독려하면서 정작 이렇게 필수 인력에 대해서 관련 비자를 제대로 내주지 않고 있는 거 어, 아니냐 이런 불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요, 미국에 칠백조 원 선물을 주고 뒤통수를 맞았다 이렇게 비판했는데 이현종 위원님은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정책이 지금 모순적인 정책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자, 해외로부터 이제 투자를 받는데 문제는 인력은 우리 인력 써라, 우리나라 사람 써라 이런 거 아니겠어요?
음. 네. 아.
근데 지금 사실은 미국에 어떤 이 숙련된 기술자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네.
자, 그럼 공장을 건설할 경우에 우리 측의 협력업체라든지 우리 측 근로자를 가서 또 감시하고 또 기술을 전수를 해줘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미국의 어떤 인력을 투입한다 그러면 꽤 시간도 걸리고 기술 이전하는데 꽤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굉장히 많이 들 겁니다.
아. 음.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 정부 차원에서는 빨리 공장을 가동을 해야 되니까 음. 이제 지금 업체들이 가서 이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좀 편법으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투자를 많이 해놨는데 그러면 조선소 같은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
예.
사실 미국에는요, 지금 조선 인력이 거의 없어요.
음. 네.
왜냐하면 이미 조선소가 이미 망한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실제로 조선소 같은 경우는 용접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실 인력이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
음. 예.
그러면 그런 것들을 고용을 해야 되는데 미국에 실질적으로 고용하기 위해서는 지금 굉장히 시간도 걸리고, 자, 그러면 우리의 기술자들이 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면 우리의 그 숙련된 기술자들이 가려고 그러면 비자가 안 나오잖아요.
음. 아. 음. 아하.
그럼 이거를 당장 그러면 뭔가 생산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어떤 이런 딜레마, 지금 사실 중남미 쪽의 인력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비용이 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들을 막 수시로 체포해서 다 본국으로 송환해버리고, 그럼 미국에 있는 근로자를 쓰려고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 투자한 것 같은 경우는 효과 발휘하기가 어렵고, 그러니까 이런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니까요.
더군다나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지금 우리가 투자했던 삼천오백억, 천오백억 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가 이걸 뭔가 자기들이 직접 쓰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지금 사실 일본 같은 경우도 자동차 관세가 지금 오늘 그 서명이 됐는데 문제는 사십오 일 안에 투자하기로 한 거 빨리 지금 들어와서 뭔가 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러니 정말 이 미국이 어떤 힘을 이용해서 너무나 강압적으로 하는 것인데 이게 아마 부작용이 꽤 많을 겁니다.
아. 음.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관세 협상도 남아 있고 대미 투자에 대한 협상도 남아 있는데 이게 혹시 변수가 되는 게 아닌지, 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다른 거를 또 우리가 제시해야 되는 건 아닌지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 저희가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고요.